발로란트의 대격변의 기류가 생기고 있다. 사 년간 일 티어 영웅이었던 제트를 왕좌에서 끌어내릴 녀석들이 생겼다.
일단 오늘 제가 이렇게 방송을 킨 이유는 오늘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됐죠. 첫 번째로는 레이나. 레이나가 제가 아까 사설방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레이나는 무시 스킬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 이전 레이나는 웬만해서 트래킹이 가능했다면 지금은 불가능에 가까운 수준.
궁 쓰고 하면 더 빠를라나? 와, 빨라. 두 번째는 이제 아이소. 아이소가 그 이 이걸 쓰고 그냥 바로, 바로 이렇게 콘돔이 켜져요, 이 스킬 끼면은.
아이소는 그냥 씹사기다.
대신에 그 뒤부터는 무조건 이제 이걸 써야 되긴 한데, 일단 처음에 킬 때 그냥 방어막을 하나 받고 시작하는 식으로 아이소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그냥 쉴드를 키고 일 대 오를 그냥 쌉 가능한 거야, 사실상. 그래서 오늘은 요거 두 개, 무면허 드리프트 레이나랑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콘돔으로 등장한 아이소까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어떤 거는 물리면 꺼지는데 왜 안 꺼져요, 지금은? 이럴 때 한 번 더 키면 된다는 거 아니야? 와, 진짜 개사기긴 하다. 야, 이거 아이소 지금 무적이다. 괄호치고 내가 쓰면. 아, 내가 쓰면 무적이긴 하다, 이거.
오늘도 겸손함이 넘치는 루인씨.
아, 진짜 천상천하 유아독존 고조 사토루 등장 이후. 제트 잡아. 아무도 안 보...
정말 십 년들이 따로 없다.
오퍼 싸움 할 때도 무조건 이긴다 봐야 되거든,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하나 잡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방금은 조금 무리를 하긴 했지만은 하나 잡고 이렇게 된다는 게 너무 맛있는데?
사실 루인은 아이소가 처음 나왔을 때 아이소 원챔으로 중국 서버 백등권대를 찍었었다. 그때도 생각보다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번 패치는 그야말로 루인의 황금기를 찾아올 기회인 것이다.
최대한 안으로 빼서. 나이다. 와, 이번엔 료이키 텐카이 할 때 주위에 사람들이 있다. 내 영역 안에 사람들이 들어왔어. 이거 봐, 개사기야. 안 죽는다니까, 아이소? 무한 쉴드야. 아니, 무한 쉴드라니까? 걸어다니면 살인이라니까? 나에게 아이소는 살인이다. 이럴 때 키면 되는 거 아니야? 와, 그냥 사기긴 하다.
중국에서 태어난 네온이었던 아이소의 인식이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다.
아, 진짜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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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run. 이거 봐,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거야, 이제.
하지만 이곳은 아이소의 고향이자 핵의 본토 중국. 적팀 체임버는 나를 핵쟁이로 인식했는지 슬슬 좆대놓고 쓰기 시작한다.
떼놓고 쓰는 거 봐, 저 새끼. 아, 씨. 핵이라니까. 신고해서 정지 먹었잖아, 이 새끼. 근데 여기서 우린 알 수 있지. 저런 핵쟁이랑 대적할 수 있는 캐릭터가 이제 나왔다는 거야. aim만 되면 저 핵쟁이랑도 이제 싸워볼만해. 방금 비볐잖아, 내가. 인간 대 핵을 비볐잖아.
그렇다. 아이소는 드디어 신계에 도달한 것이다.
Come. 와, 진짜 너무 답답해. 뒤질 것 같아. 그냥 빨리 좀 와줘. 진짜 킬조 있네. 내가 이미 heaven에서 다 체크를 하고 내려갔어요. 근데 아이소 방탄복 소리 나는 거 이건 좀 별로네. 소리 안 났으면 X각인데. 아, 저걸 딱 대가리를 안 잡아버리는 동안 우리 오멘은 셰리프가 무서워서 mid로 빠져버리고. Go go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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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와, 얘네한테는 강압적으로 말해야 돼. Push! 약간 군대식 조교루인이 나와야 될 때네. 한 번 말해서 못 알아들으니까 소리를 X 지르면서 안 들어가면 뜰 수도 있다는, 이 공산주의다 보니까 이게 체계적으로 굴리잖아, 군대처럼.
중국 현 주석의 생각에 동화돼버린 루인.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A에 설이 된 거야? 우린 여기서 다 뒤진 거고. 설위치 백사 소리다.
남은 적 팀은 오멘. 하지만 설 위치가 back site라는 건 그 지리를 이용해 heaven을 가있을 확률이 높다. 이럴 때는 시간이 많은 점을 이용해서 오히려 씨티에서 fake를 주고 heaven부터 체크하러 간다.
방금 총소리 한번 흘리고 뒤로 온 거 너무 좋았죠? 총소리 여기서 흘려주고 들어가는 척 체크하는 척하고 여기 찍어버리는 느낌. 아, 저게 백사 소리면 무조건 오멘 특성상 내가 느리게 왔기 때문에 heaven 포지를 먹는 건 당연했거든. 당연함에서 나오는 방심을 역으로 이용한 거지. 그냥 아이소가 미쳐버렸어요. 사장님이 맛있고 아이소를 잘해요. Last guy C T. Go kill, go kill. Heaven. Nice. Wait, wait, wait. 領域展開. 어, right side clear. Two, two, two. Nice. 제이. 白再见. 加油,加油. 야, 그거 하자. <laughs> 스컬. 아주 따라와서 대시만 써줘. 오케이, 발소리 내주는 거 너무 좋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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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
하나 더 있는 거?
하나 더 있어. 바로 왼쪽. 아, 우리 내 동생 잘한다. 방금 연기 거의 브래드 피트 뺨 때리는 브래드 피트를 식빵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연기였어. Hey Clove, no A main smoke please. If they coming, no smoke A. Wait for me. No smoke, no smoke, no smoke, no smoke, no smoke. No smoke. No. Yes or no. No smoke A is no A smoke. 씨발년아. 차오니마.
Three, three or four. Remain 레이나.
Go push, go push. Ah, hello? I can teach you. No smoke A main is 미에다이엔. 한번 잘라줄까, 형이? 응?
여기 저쪽.
아!
어, 에이스.
어, my ace, my ace, my. Okay, okay. You and me enemy. From now, you and me is enemy. I'm gonna kill you, bitch. Shut the fuck up, Korean. Fuck C you fucking my fucking bitch. 메이오 공산당 사유 신정거 bitch. Hey, I have no money next round. You next round buy me, okay? Oh, thank you, thank you. 谢谢.
어, 어,
<laughs> Noob kill you, what the f?
어, 나 진짜 나 이거.
You guys, G G. Hey, 클로브, bye bye. 봐봐, 근데 남자들은 이렇게 욕하고 싸워도 딱 그냥 서로 사과하면 풀리잖아. 이게 pussy들이랑 다른 점이라고. We're man, bro.
또
One dead.
어.
Nice. 미당. 아주 전쟁이었어. 조그만한, 조그만한 전쟁을 봤어, 나는.
<laughs>